왔노라, 보았노라, 찍었노라.
아, 찍었노라?
여기 성당이에요?
예.
어.
아.
예?
여보, 여보.
모든 사진 나온다 이제.
저 오빠 끝내주네.
아주 오래된 것은 아니고요. 어, 지금 요 지금 저희들이 올라와 있는 이 언덕이 아벤티노 언덕이라고 합니다. 이게 로마는 총 일곱 개의 언덕을 중심으로 해서 로마라는 도시가 형성이 되기 시작합니다. 근데 이 아벤티노 언덕 주변으로 아까 제 버스에 설명드렸지만 초기에 이곳에 미트라 신전이 자리를 잡고 있었고 그거를 믿던 사람들이 모여 살던 공동구역이었다고 합니다. 그런데 아, 그 미트라 신전, 미트라를, 미트라 신을 믿던 사람들이 제사 방법이 유대교와 굉장히 흡사한 점이 많대요. 그래서 이 사람들이 그리스도를 받아, 그리스도교를 받아들이는데 굉장히 빨랐대요. 빨랐고 그 사람들이 그리스도교를 받아들이고 난 다음에 이제 이 바오로 사도의 동역자들이 되는 거죠. 예, 이제 아벤티노 언덕이요. 예, 그래서 예, 코린, 코린토에서도, 코린트에서도 바오로 사도가 편지 쓸 때 로마 가기 전에 로마에다 편지 쓰면서 어, 아, 문안한다고 써서 다 아는 분들이 있었던 거예요, 로마에. 그럼 마지막에 돌아가시기 전에.